안녕하세요. 비비더블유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뉴채, 대한민국의 혁신적인 home care 뷰티 브랜드가 이십육 일 가수 송가인을 모델로 한 새로운 home care 뷰티 device를 출시한다고 밝혔다. 이번 제품은 사용자들에게 전문적인 뷰티 care를 제공하며 송가인의 우아하고 매력적인 이미지와 결합하여 브랜드의 가치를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뉴채는 송가인의 이미지와 제품의 고급스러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것으로 보고 있다. 이번에 출시되는 home care 뷰티 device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가 특징이다. 고급 기술을 활용하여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스킨케어를 경험할 수 있으며 휴대가 간편하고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로 제공된다. 업체 관계자는 송가인과의 협업은 단순한 모델 계약을 넘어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그녀의 진정한 신념과 열정을 반영한다며 이번 제품 출시를 통해 home care 뷰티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이라고 전했다. 특히 전남 진도군은 진도 출신 가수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어게인 경기 남부에서 삼백오십여만 원 상당의 백미 백포를 진도군에 기탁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송가인 팬카페 어게인 경기 남부는 이천십구 년 가수 송가인이 진도군 홍보대사로 위촉된 이후 해마다 소외계층을 위해 여성용품과 쌀, 학용품 등 다양한 기부 물품을 후원하고 있다. 어게인 관계자는 가수 송가인이 좋은 노래로 사람들에게 위로를 건네고 끊임없는 감동을 주듯이 우리 회원들도 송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도의 후원품을 기탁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진도군 희망복지팀 곽소영 주무관은 매년 송가인 팬카페 경기 남부의 어게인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힘을 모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은 관내 소외계층 가정을 위해 소중하게 사용하겠다고 밝혔다. 더불어 송가인의 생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송가인의 경기 서부 지역 팬클럽은 사회적 협동조합 공존에 오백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다. 이번 기부는 팬들의 송가인의 생일을 기념하고자 자발적인 모금에서 진행된 것으로 더욱 큰 의미를 더했다. 팬들은 오백만 원과 함께 양말 세트, 학용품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품도 같이 기부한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송가인의 팬들은 매년 연말 선한 영향력 기부 행사를 이어왔다. 이들은 다양한 물품 기부와 행동으로 지역사회 이웃들에게 희망과 응원을 전해왔으며 이러한 나눔은 사회의 훈훈함을 더하는 동시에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인식을 남기고 있다.